여러분 안녕하세요. 신규 교사를 위한 필수 프로그램 실전 사용법 두 번째 강의를 찾아주신 선생님들을 환영합니다. 저는 교사 김승훈입니다. 선생님들이 주로 수업에 사용하시는 도구는 어떤 것들이 있으신가요? 아마도 많은 선생님들께서는 한 차시의 수업을 준비하기 위해서 한글을 통하여 학생들의 학습지를 제작하시고 파워포인트 등 발표 도구를 활용하여 교수 자료를 따로 제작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학생용 학습 자료와 수업용 교수 자료를 번거롭게 따로 만들지 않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이처럼 번거로운 수업 자료 준비 과정을 효율적으로 단축시켜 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학습 목표를 구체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달성할 학습 목표는 QR코드와 하이퍼링크를 통한 멀티 학습지를 제작할 수 있다입니다. 여기 제가 실제로 제작한 멀티 학습지를 활용하여 수업하는 영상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학습지를 TV나 전자칠판에 띄워두고 학생들과 함께 빈칸을 채우는 방식의 전형적인 수업 진행 방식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만 수업 진행 중 영상, 사진 등 다양한 미디어를 확인해야 할 경우 따로 파워포인트를 제작 및 사용하지 않고 학습지에 링크된 하이퍼링크를 통해 바로 확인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의 형성평가도 구글 폼 등으로 QR코드를 제작하여 학생들이 직접 모바일로 접속하여 실시할 수 있으며 수업에 사용한 영상 자료 등을 수업이 끝난 이후에도 학생들이 다시 볼 수 있기 때문에 복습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와 같이 편리한 멀티 학습지를 제작하기 위해 어떻게 하이퍼링크와 QR코드를 활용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멀티 학습지 제작 첫 번째 단계는 QR코드 제작하기입니다. QR코드란 2차원 매트릭스 형태로 이루어진 정보의 표시 방법 중 하나로서 여기서 QR이란 Quick Response의 약자입니다. QR코드는 아무래도 많은 선생님들이 코로나 팬데믹 시절 자가진단 또는 셀프 체크인 시 이미 사용해 봤기 때문에 다들 익숙하시리라 생각합니다. 다만 아마도 수업용 자료를 위해 QR코드를 직접 제작한 경험은 많지 않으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QR코드를 활용하여 수업에 도움이 되는 자료들을 링크하게 되면 수업 중에도 수업 이후에도 언제나 해당 내용과 관련된 시청각 자료 등에 학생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학생들에게는 복습 등 학습 과정 보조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QR코드의 제작 방법에 대해 확인하겠습니다. QR코드를 제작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오늘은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QR코드 생성 서비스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네이버에 접속하여 로그인한 후 검색창에 네이버 QR코드를 검색해 주세요. 이후 중앙에 위치한 코드 생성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으로는 코드 디자인 부분에서 스타일, 로고, 문구 등 원하는 디자인을 수정하시고 페이지 유형에서는 URL 링크를 선택해 주세요. 페이지 제목과 연결할 URL 링크 부분을 작성하시고 다음 버튼을 누르면 QR코드가 완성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QR코드에 마우스 커서를 올린 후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면 코드 이미지를 저장할 수도 복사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단순히 복사 후 이미 만들어졌던 학습지에 붙여넣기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학습지에 QR코드가 입력되었습니다. 끝으로 QR코드 이미지의 위치를 편하게 조정하기 위해서는 QR코드 이미지를 클릭한 후 상단의 글자처럼 취급하기 부분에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방금 입력한 QR코드에 하이퍼링크를 추가하는 것입니다. 하이퍼링크는 초연결을 의미하며 문서 안에 포함된 객체를 클릭할 경우 정해둔 다른 객체로 이동하도록 하는 연결 기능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해서 다양한 형식의 자료를 연결하는 참조 고리를 의미하죠. 하이퍼링크를 입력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여기 선생님들이 입력해둔 QR코드 이미지를 우클릭하신 후 하이퍼링크를 클릭하거나 컨트롤 알파벳 K와 H를 순서대로 눌러주시면 하이퍼링크 설정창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연결 대상 부분은 웹 주소를 선택해 주시고 처음 QR코드 제작 시 입력하였던 URL을 하이퍼링크에도 입력해 주시면 모든 준비는 끝나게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학습지는 PDF로 저장하신 후 태블릿 PC 또는 전자칠판에서 미러링하여 수업을 진행하실 때 QR코드 부분을 클릭하게 되면 하이퍼링크 기능을 통해 준비해 두었던 URL로 곧바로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학생들에게는 학습지를 출력하여 배부하시고 학생들은 출력된 학습지의 QR코드를 직접 스마트폰으로 인식하여 수업 시간에 시청하거나 확인했던 보조 자료들을 확인하면서 복습할 수 있는 단서를 더욱 다양하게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QR코드와 하이퍼링크라는 간단한 기능만을 가지고도 선생님들께서는 수업 준비에 있어서 학생용 학습자료와 수업용 프레젠테이션을 따로 만드실 필요가 사라지게 됩니다. 이로 인하여 학생들에게는 복습 등 학습 과정 전반의 보조에 도움이 될 수 있겠죠. 한편 하이퍼링크를 통해 준비할 수 있는 수업 보조 자료에는 단순히 이미지나 영상뿐만 아니라 더욱 다양한 자료나 플랫폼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QR코드나 하이퍼링크를 통해 멀티 학습지를 제작할 때 함께 사용하면 더욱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몇 가지 플랫폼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패들렛과 노션입니다. 패들렛이란 하나의 작업 공간에 초대된 다수의 사람들이 메모지를 붙여 공유하는 플랫폼이고, 노션은 메모, 문서, 지식정리, 프로젝트 관리, 데이터베이스, 공개 웹사이트 등의 기능을 하나로 통합한 플랫폼입니다. 두 플랫폼은 모두 관리자가 다양한 게시물들을 수집 및 정리한 후 이를 다수의 학생들에게 일괄적으로 공유할 수 있다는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특징을 활용하면 멀티 학습지 제작 및 관리가 훨씬 수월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수업의 차시별로 필요한 자료들의 링크와 이미지, 영상 등을 패들렛이나 노션에 잘 정리한 후 해당 페이지의 URL만 QR코드와 하이퍼링크로 만들어 둔다면 매 차시 학습지 제작에서 새로운 QR코드와 하이퍼링크를 굳이 만들어야 하는 수고를 덜어줄 수 있겠죠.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플랫폼은 뤼튼이나 getGPT 같은 AI 플랫폼이 있습니다. 뤼튼이나 getGPT는 GPT-4와 같이 다양한 생성형 AI를 한자리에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도록 돕는 서비스를 의미합니다. 챗GPT와 같이 대화를 통해 결과물을 생성해내는 형태이지만 뤼튼이나 getGPT는 대화뿐만 아니라 문서 요약, 소스코드의 작성, 이미지 생성, 기사 작성 등 보다 광범위한 컨텐츠 생성에 특화되어 수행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께서 프롬프트를 직접 디자인하여 학생들이 수업 시간 내에 주제에 알맞은 과제물을 제출하도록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담당하는 고등학교 사회문제 탐구 수업에서는 Written을 이용하여 연구보고서 주제 선정 도우미 챗봇이나 연구의 서론 작성 도우미 등의 프롬프트를 디자인하고 해당 프롬프트에 학생들이 QR코드로 접근하도록 안내하여 학생들이 자신의 연구보고서를 작성하는 데 도움을 얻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즉, Written이나 GetGPT를 활용하여 수업에 사용할 수 있는 생성형 AI 프롬프트를 디자인하고 해당 프롬프트 모델의 URL을 이용해 QR코드와 하이퍼링크를 제작하여 멀티 학습지를 제작한다면 훨씬 더 스마트하고 학생들의 미래 역량을 함양하는 데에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멀티 학습지 제작에 있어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에듀테크로서 다양한 수업 자료를 일괄 관리하고 학생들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패들렛과 노션, 그리고 학생들의 과제 수행 및 학습을 보조할 수 있는 AI 플랫폼인 Written과 GetGPT에 대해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외에도 구글 어스를 통한 지형답사, EBS 단추를 통한 AI 학습 등 URL만 있다면 학생들은 QR코드와 하이퍼링크를 통해 제작한 멀티 학습지를 만들면 수업 시간 내에 해당 플랫폼에 쉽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의 수업 방식과 내용에 따라 여러 가지 방식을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배운 멀티 학습지 만들기 유용하셨나요? 오늘 배운 내용을 통해 선생님들의 수업 준비 과정이 기존보다 확실히 단축될 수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제인 구글 시트의 기초기능 활용 방법과 함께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